이번 시간에는 일반인이 알아야 할 중요도 순서로 응급환자 발생 경우에 당황하지 않고 처치하는 요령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샵 위급, 응급환자, 임시 응급처치 응급상황에서 도움을 주는 방법 응급처치의 일반 원칙 AR02 ABC 쇼크, 아나필락시스, 질식, 질식, 천식, 물기와 찌르기, Bl 및 화상 질식, 하임리히법 유아 질식 경련, 귀 부상, 감전 눈 부상, 실신 골절, 동상 및 부상 심장 마비 고열, 열 질환, 저체온증, 감기부상 코피, 중독, 발작, 쇼크 스포츠 부상 치아, 집을 떠나 여행하는 경우 적절한 비상 전화번호를 지참하십시오. 고속도로 사고 발생 시 주 경찰이나 RCMP, 캐나다 경우 해당에 연락하는 방법을 알아두십시오. 비상시 도움을 주는 방법, 응급서비스에 전화를 걸 때 문제가 무엇인지, 예, 심장마비, 익사 또는 골절 가능성 등 명확하게 설명하여 배치 담당자가 긴급 상황을 판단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또한 귀하의 위치, 주소 제공 및 집 여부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십시오. 아파트 또는 사무실 건물, 층 및 방 번호, 베이비시터, 청소부, 일꾼과 같은 낯선 사람이 응급 상황에서 부상자를 돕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상황을 응급 상황으로 인식하고 해당 지역의 응급 전화번호를 아는 것입니다. 911, 한국은 119, 번호가 널리 알려졌지만 아직 작동하지 않는 지역이 많습니다. 집, 별장 및 기타 자주 방문하는 지역의 비상 전화번호를 알아두십시오. 집에 있는 모든 전화에 비상전화번호를 명확하게 게시하고 응급처치 제공자는 다음을 수행해야 합니다. 전화기 뒷면에 이머전시 번호 주치의 이름과 전화번호, 헬스번호, 첨부, 내상이 의심되는 사람, 의식이 없는 사람 또는 마취가 필요한 사람에게 입으로 모든 약물 투여, 의식이 있는 환자가 필요한 약물, 심장약, 인슐린 등을 복용하도록 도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하는 사람에게 응급처치를 강요합니다.
당신이 할 수 있거나 할 자격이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시도하십시오. 부상이 경미하거나 절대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부상자를 옮기십시오. 유동인구가 붐비는 장소로 있도록 하십시오. 부상자의 신체를 만지거나 부상자의 의복을 불필요하게 벗기지 마십시오. 부상자에게 아픈지, 어디가 아픈지 물어보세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내려고 노력하십시오. 부상 가능성에 대한 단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사상자 및 또는 구경꾼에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물어보십시오. 당혹감이나 두려움, 응급의료 서비스를 빠르게 추진하십시오. 속도가 가장 중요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덥고 부드러운 바닥, 옷, 담요에서 부상자를 따뜻하게 하고 쉬게 합니다. 의식, 호흡, 맥박 및 출혈을 확인합니다. 상처 찾기, 상황을 파악하고 침착함을 유지하고 자신있게 책임을 지고 사상자, 구조자 또는 구경꾼에게 더 이상의 피해가 가해지지 않도록 합니다. 해자를 안심시키고 필요한 도움을 받도록 촉구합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실제 문제를 부인합니다. 상태 악화 방지, 상처를 덮고 골절 가능성이 있는 부위를 고정하고 부드럽게 다루십시오. 에이즈 시대의 응급처치, 건강을 중시하는 오늘날의 선한 사마리아인은 부상당한 사람에게 도움을 베풀기 전에 잠시 멈출 수 있습니다. 에이즈, HIV 및 B형 간염, HBV 바이러스는 감염된 사람의 혈액, 모유, 가래, 눈물 및 소변에서 확인되었습니다. 응급처치가 위험해졌습니까? 어떻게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까? B형 간염에 대한 안전하고 효과적인 백신이 있습니다. 모든 의료 종사자, HBV 보균자와 함께 생활하는 사람 및 위험에 처한 사람은 예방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외과의사, 치과의사, 간호사, 응급의료 종사자, 구급차 운전사, 실험실 직원과 같이 감염성 질병을 가진 사람들과 일상적으로 접촉하는 의료 종사자들에게는 비록 경미하지만 HIV에 감염될 위험이 남아 있습니다. 감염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방법은 구멍난 보호 장갑, 바늘에 의하거나 메스에 베는 것입니다.
HIV에 오염된 바늘이나 메스로 찔린 200에서 250명 중 약 1명이 HIV에 감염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전염병이 시작된 이후 지금까지 캐나다에서는 단 한 명의 의료 종사자만이 직업사고를 통해 에이즈에 걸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모든 의료 전문가는 에이즈를 생각하고 자신을 보호하도록 권장됩니다. 체액을 취급하고 아픈 사람을 돌보는 사람들을 위해 매우 정확한 지침이 마련되었습니다. 1988년에 출판된 Universal Precautions에서 미국 질병통제센터 CDC는 에이즈나 B형 간염에 걸릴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한 정확한 규칙을 제시했습니다. 부상자에게 응급처치를 제공하는 스티 존 앰뷸런스 직원과 같은 전문 응급요원과 훈련된 자원봉사자는 장갑 및 기타 보호 장치뿐만 아니라 구강 대 구강 인공호흡을 위한 포켓 마스크를 장비합니다. 그러나 일상적인 응급처치자, 교사, 어린이집 직원 및 현장 구경꾼, 구강 대 구강 소생술을 시행하거나 출혈을 멈추기 위해 부름을 받을 수 있음, 은 일반적으로 보호 장비를 휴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가면을 쓰지 않고 보호받지 못하는 보통 사람이 구강 대 구강 구조 호흡을 시도할 때 어떤 위험이 있습니까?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작거나 0에 가까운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실 HIV 및 HBV 바이러스는 타액에서 분리되었지만 임시응급 처치자가 실시한 구강 대 구강 인공호흡 후 HIV 또는 HBV 감염이 기록된 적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러한 감염에 걸릴 위험은 오염된 혈액은 최소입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인한 감염 사례는 응급처치 제공자에게서 보고된 적이 없지만 응급처치를 받지 못한 사상자에 대한 위험은 비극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상황을 평가하고 결정을 내리는 것은 구조자의 몫입니다. 미국 심장학회 AHA와 세계보건기구 WHO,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1992년 심폐소생술 및 응급심장치료에 관한 회의에서 응급처치를 통한 감염성 질환의 위험을 면밀히 조사했습니다. AHA는 비상상황에 대응하는 일반 평신도는 개인의 도덕적, 윤리적 가치를 따라야 한다 고 결론지었습니다. 즉, 당신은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합니다. WHO는 구강 대 구강 인공호흡은 생명을 구하는 절차이며 HIV 또는 기타 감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보류되어서는 안 된다 고 결론을 내리면서 훨씬 덜 타협합니다.
출혈이 있는 사람은 즉각적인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부 상처는 생명을 위협할 경우 에이즈 환자라 하여도 주저하지 말고 도와야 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응급처치자의 결정입니다. 경찰관이나 구급차 운전사처럼 특별한 책임이 있는 경우가 아니면 응급처치를 시작할 의무가 없습니다. 이 경우 저 같은 자격자는 가능합니다. 특히 HBV나 HIV 감염 가능성이 상당한 상황에서 여전히 응급처치가 불안한 사람들을 위해 다양한 국내외 기관에서 권고하고 있다. 구강 대 구강 인공호흡을 시도하기 전에 손수건으로 사상자의 입에서 피와 타액을 닦으십시오. 라텍스 장갑을 끼거나 두꺼운 천이나 의복을 사용하여 혈액을 만지지 마십시오. 부상자와의 피부 접촉을 방지하십시오. 상처난 피부, 찰과상, 궤양이나 점막, 입, 코, 에 별표 혈액이 직접 닿지 않도록 별표 각별히 주의하십시오. 응급처치 후 비누와 물로 손을 깨끗이 씻으십시오. 응급처치를 수행하는 동안 출혈이 있는 경우 혈액 매개 질병에 접촉할 가능성이 가장 높고 아마도 유일한 방법. 상처에서 피가 나도록 한 다음 잘 씻으십시오. 잘리거나 튀겼다고 생각되는 경우 부상자의 피가 묻은 눈이나 입 즉시 씻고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도우미가 있는 경우 누군가 정문 옆에 머물게 하여 문을 열고 비상요원을 부상 현장으로 안내하십시오. 응급처치의 일반 원칙. 응급처치는 의료진이 나올 때까지 해야 할 일로 정의된다. 의료 서비스를 대체하는 방법이 아니라 도움이 도착합니다. 동의합니다. 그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생명 유지, 고통과 괴로움을 덜어주기 위해, 상태가 악화되지 않도록 회복을 촉진하기 위해, 가능한 한 빨리 의료 서비스를 받게 한다. 응급처치 키트 비축. 응급처치 키트는 가족과 환경에 맞게 조정되어야 합니다. 코티지 키트는 도시 키트보다 더 많은 약물이 필요하며 자동차 키트에는 여러 사상자의 출혈을 멈출 수 있는 충분한 드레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다음은 기본 목록입니다. 흡수성 면화, 접착 스트립 반창고 다양한 크기, 접착 테이프, 오칼라민 로션, 면봉, 아세트아미노펜 또는 ASA와 같은 진통제. 그러나 라이 증후군의 위험이 있으므로 아스피린과 같은 ASA 제품을 어린이에게 주지 마십시오. 살균제, 소독용 알코올.
부목을 묶는 삼각붕대, 드레싱 확보, 안전핀, 점, 날카로운 바늘과 족집게를 사용하여 부목을 제거합니다. 더 먼저 살균, 가위 멸균 안대, 멸균 거즈 붕대 25mm 및 50mm, 멸균 거즈 패드 50mm 및 100mm 정사각형, 온도계, 서랍자 나무 선택 가능한 항히스타민제, 항생제 크림, 패드와 연필, 라텍스 장갑 AR과 CPR ABC 호흡과 순환의 두 가지 과정, 심장에 의해 혈액이 펌핑됨, 이 결합되어 신체의 세포에 산소를 공급합니다. 기도가 이물질에 의해 막히거나 질식, 다른 이유로 호흡이 멈추면 심장은 적절한 산소 없이 혈액을 펌프질하게 됩니다. 곧 두 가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뇌세포가 죽기 시작하고 심장 자체가 멈출 것입니다. 인공호흡, AR, 은 가장 일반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인 구강 대 구강호흡을 대체하기 위한 응급처치 기술을 말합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먼저 구조자가 기도, 가 이물질에 의해 막혔는지 확인하고 막힌 경우 제거합니다. 하임리히법에 대해서는 2장의 질식, 참조. 그런 다음 구조자는 부상자의 폐에 숨을 불어넣어 뇌 세포를 살아있게 하고 심장이 멈추지 않도록 충분한 잔류산소를 공급합니다. 종종 AR은 자연호흡을 재개하도록 합니다. 심장마비, 익사, 중독, 감전사 또는 기타 원인으로 인해 심장 박동도 멈춘 경우 AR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폐에 주입된 산소가 필요한 세포로 펌핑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 심폐소생술, CPR, 흉부 압박의 추가 단계가 필요합니다. 심장의 자연스러운 펌핑 작용을 모방하기 위해 흉골과 척추 사이에서 심장을 리드미컬하게 압착하는 간단한 과정입니다. 구조호흡과 흉부 압박의 조합은 심장을 다시 시작하지 않을 수 있지만 의료 지원이 현장에 도착할 때까지 산소가 공급된 혈액이 뇌로 흐르도록 하여 돌이킬 수 없는 뇌 손상 및 사망을 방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하이밀리치 책략, AR 및 CPR은 비전문가에게 필수적인 기술입니다. 뇌 손상은 최상의 상황에서도 구급차가 도착하는 것보다 4에서 6분 빨리 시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 식당에서 질식하는 식당, 물놀이장에서 미끄러지는 아이, 기도, 사상자의 혀가 기도를 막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때때로 머리를 기울이고 혀를 빼는 것만으로도 의식이 없는 사람이 다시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사람을 등으로 부드럽게 굴립니다. 머리를 받쳐줌. 그런 다음 동시에 턱을 들어 올리고 이마를 눌러 사상자의 머리를 기울입니다. 기도를 연 상태에서 피해자의 입에 귀를 가까이 대고 다시 호흡을 감지해 보십시오.